안녕하세요. 또 질문이 하나 유튜브에 왔어요. 이 글에 댓글이 달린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겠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코몽이님이 해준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재훈킴님 질문 주신 분은 IT 분야로 경력 인정받을 수 있지 않나요? 받을 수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회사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막 내가 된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그 회사에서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자기 우호적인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자기 중심적인 생각. 근데 그 회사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그 회사 성향에 따라 정말 달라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회사가 하드웨어, 네트워크에 대한 기본 지식과 같이 가는 회사라면 인정을 해줄 확률이 높은데 그렇지 않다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요. 경력자들 좀 답답해요. 답답하다면 복잡하죠. 아무튼 그 다음에 코몽이님 질문에 노바 팀장님, 노프 팀장입니다. 혹시 인터넷 강의를 듣고 오프라인 응용 1단계로 가는 식으로 가능한지, 아니면 인터넷 강의를 수강해도 오프로 수업을 듣게 되면 기초부터 다시 수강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기초부터 다시 다 들어야 돼요. 근데 일정 부분의 수강료 할인은 있을 확률이 있죠. 그래도 온라인에서 들으신 분이 전환하는 거니까 그럴 가능성은 있지만 확정된 건 아니에요. 그때 확정되면 다시 공지를 할게요. 지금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된장을 만드는데 MSG를 넣고 된장을 만드는 곳과, 그러니까 대량 생산을 위해서는 뭐 완벽하게 전통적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그런 제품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된장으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진짜 막 한 땀 한 땀 장독대에 넣고 숙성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과 반대로 이제 대량 생산하는 거죠. 공장 생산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MSG도 좀 넣고 대중의 입맛을 맞추는 수업과는 분명한 차이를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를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단순히 돈을 벌고 이런 게 중요하다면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한 명 한 명 1대1 코칭하는 방식은 굉장히 강사 한 명 한 명이 프로페셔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강사를 만들기도 힘들 뿐더러 그런 사람들이 그 양성되는, 그런 강사들이 양성되는 그게 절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만드는데도 굉장히 우리가 힘들게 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강사들이 <clears throat> 정말 하드 트레이닝도 받고 그 많은 경험, 저희는 최고의 강사들을 쓰기 위해서 강사들이 개발을 쉬어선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각자 자기가 맡은 프로젝트가 있고 그거를 꼭 해야만 그 최상의 어떤 그 강의를 할 수 있다, 현업을 반영할 수 있는 강의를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오프라인은 그런 강사들이 직접 1대1로 그 학생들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수재 느낌이 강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가는 방향, 그 친구를 처음 봤을 때의 모습, 저번 주와 이번 주의 차이, 이런 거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그래서 그만큼 꼼꼼하게 이렇게 지켜본다라는 굉장히 그런 시기라서 학생보다 강사들이 훨씬 어떤 수업 집중도가 높아야 되고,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은 그런 방식을 취해요. 하지만 원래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흔한 초밥이랑 정말 장인이 만든 초밥이랑은 차이가 디테일에서 나거든요. 그런 거를 오프라인에서 지향을 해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이렇게 꼼꼼하게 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게 팀노바의 스타일인 거죠. 그러니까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수료자이면은 무조건 취직은 사실 우리는 너무 여유 있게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좀 더 좋은 회사를 찾는 게 힘들 뿐이지, 좋은 회사를 찾아서 그 친구를 좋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좀 더 힘들다고 생각이 들 뿐이지, 그러니까 좀 더 좋은 회사 있죠. 막 예를 들면 좀 좋은 조건, 막 좋은 문화 이런 게 힘들 뿐이지, 그냥 단순 취업은요, 연봉 맞춰준다는 회사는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연봉 맞춰주는 회사는 애지간하면 다 붙어요. 되게 쉽게 붙어요. 막 여러 개 붙고 골라서 가는 경우가 우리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거의 진짜 막, 아니, 거의가 아니고, 아무튼 거의 자기가 제시한 연봉, 그러니까 높은 고연봉을 제시한 연봉에 맞춰주는 회사라도 우리가 그 코드가 안 맞으면 안 가요. 그 정도로 나름 어떻게 보면은 가장 귀족적인 그런 결과를 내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신입 개발자들이 흔하지가 않으니까 멀티 플랫폼에 대한 이해, 풀 스택 그런 것도 있지만 센스도 좋아서 새로운 거에 대한 어떤 논문 검토도 되게 잘하고 어떤 알고리즘 새로운 걸 알려주면 금방금방 습득하고 이런 학습력이 뛰어난 개발자를 만든다는 건 디테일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은 그런 걸 너무 지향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개발자를 만들려고 시작을 한 건데, 온라인은 이제 많은 분들이 요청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저는 이제 해외에 있는데 온라인을 들을 수 없을까요? 라는 그런 거, 아니면 원격으로 수업이 가능할까요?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매번 얼굴 보고 막 이렇게 하는 수업까지처럼 오프라인을 못해요. 그래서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 즉, 이거는 공장화, 대량 생산화를 위해서 어떤 포기해야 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커리큘럼의 방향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떤 그 커리큘럼을 묘사하는 그런 표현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머리가 되게 복잡한 게, 그 온라인 플랫폼 자체는 거진 다 만들어 놨고 테스트도 상당히 많이 거쳐서 안정화도 어느 정도 돼 있는데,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일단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온라인에서 전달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친구들이 모르는 포인트들을 알 수 있을까? 왜냐하면 오프라인 수업에선요, 내 설명을 못 알아들었을 때 그 친구의 눈빛이나 분위기를 보면 알죠. 알고 너 모르잖아. 다시 질문해봐. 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니면 물어봐요. 이거 설명해봐. 그러면 너 이해했다면. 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은 이제 설명 잘하는 친구들은 이해했는데 내가 착각한 거구나 이렇게 될 때도 있지만, 반대로 정말 거의 한 열의 아홉은 잘 몰라요. 잘 모르고 그냥 넘어가고 막 이런 나쁜 습관들 때문에 사실은 좀 더 힘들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그런 경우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 온라인에서는 그런 걸 잡아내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잡아낸다는 개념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방적인 거죠. 그러니까 상호작용을 하는 매체와 어떤 일반적으로 일방송출인 매체와의 차이는 분명히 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강의를 묘사해 나가는 시스템이나 어떤 커리큘럼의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온라인은 주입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사실은 온라인으로 대량 생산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걸 요구하는 사람들, 또 저희가 나이 제한도 있고 그 여러 가지 저희만의 핸디캡이 있는데, 어떤 팀노바의 컨텐츠 자체를 소비하고 싶고 팀노바에게 열광하는 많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가볍게, 예전부터 취미반은 없나요? 아니면은 저는 좀 온라인으로 듣고 싶은데 라든지, 아니 오프라인에서 제가 1년 넘게 쓰기에는 아직 개발을 제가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그런 많은 분들의 어떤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제가 온라인을 준비를 해야겠다. 근데 팀노바의 오프라인 스타일과는 분명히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시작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리긴 할 거예요. 그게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요새도 힘든 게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온라인 매체의 장점을 활용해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가 아직도 고민이고, 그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은 것도 사실이고, 아직도 그래요. 영감이 더 많이 떠올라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어떤 그런 인터넷 강의를 답습하기에는 제 마음에는 안 들고, 좀 더 효과적인 설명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예정은 10월 1일이긴 한데, 확실한 거는 어느 정도 회의를 더 거쳐야 되겠지만, 파트장들과 어떤 또 뭐 팀장, 뭐 기행 팀장이랑 또 이제 상의를 거치고 결정이 되겠지만, 그리고 학생들의 피드백도 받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기존에 있는 학생, 온라인 강의를 만든 이유 중 하나가 기존 학생들, 특히나 수료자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 전용 강의를 전달하고 싶은데 오프라인에 와서 듣기가 힘들기 때문에 수료자 친구들이 공부가 부족하거나 개념이 부족한 측면들을 이제 팀노바 수료자 자격으로 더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팀노바 내에서 좀 개념이 아리까리한 것들을 제가 정리해 준 게 있다든지, 그러니까 분명히 온라인도 장점은 있어요. 제가 같은 얘기를 매번 그 현장에 가서 꼭 해야 할 필요는 없는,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가 이제 듣는 귀가 있으면 충분히 어느 수준 이상까지 자기가 하기에 따라서 할 수 있고, 강사는 좀 덜 힘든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확히 정리를 하자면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가볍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것도 있고, 좀 자기 상황에 맞춰서 자기가 좀 의지가 근데 좀 힘들 거예요. 의지가 좀 힘들 거예요. 오프라인에 비해서. 그렇지만 좀 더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좀 더 저렴하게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반대로 이제 내부 팀원들은 기존의 오프라인에서 들은 거에 복습이거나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잘 다루지 않는, 중요도가 낮아 잘 다루지 않는 것들을 들을 수 있고, 수료 이후에도 어떤 좀 근본적 강의들 이런 것들을 무제한 라이센스를 들을 수 있게, 저는 수료자들에 대한 사랑이 전 나름대로 그 신뢰도가 높고 수료자들에 대한 지지도가 저는 상당히 높아요. 왜냐면 팀노바가 굉장히 삐딱하고 뭐 제 성향이 그렇긴 하겠지만 비관적이고 굉장히 막 이런 건 있지만 결과는 늘 말하지만 환상적이죠. <clears throat> 그런 제스처를 취하기 때문에 팀노바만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약간 저희를 선택해주고 수료까지 선택해준 친구들에 대한 고마움이 항상 있어요. 왜 굳이 이렇게 세련미 있고 멋진 그런 교육기관이 많은데 우리처럼 삐딱하고 약간 자기 스타일 강하고 뭐 받기 싫으면 안 받고 막 이런 곳에 곳을 선택을 해서 그 고생을 해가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물론 취업을 존나게 잘했죠. 근데 그걸 떠나서 그렇게 해준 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수료자들이 항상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온라인 강의 같은 걸 활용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온라인 강의를 수료자들은 돈을 받진 않을 거예요. 돈을 받진 않고 그냥 이렇게 어떤 개념 강의나 이런 건 다 들을 수 있게 해줄 것 같아요. 일단 그건 예정이고 확정까진 않지만 거의 뭐 수료자들한테는 저희가 굉장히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목적이에요. 그래서 뭐 질문 자체의 답은 뭐 진작에 끝났죠. 그냥 뭐 온라인 강의를 소개하는 건데 아무튼 그냥 힘들어서 하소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0월 1일에 오픈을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추석 때도 그렇고 저는 영감을 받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보고 있고 어떤 식으로 전개해야 될지 커리큘럼에 대한 고민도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기존에 그냥 막 하는 방식의 강의는 하고 싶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좀 약간 완벽주의 성향이 좀 있긴 있는데 그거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표현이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아직 고민이 많아서 집에서 연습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오프라인 강의야 뭐 제가 좀 못하면 학생 눈빛 보고 맞추면 너 이거 모르지? 이렇게 하면서 바로 이렇게 맞춰주면 그만인데 이게 온라인 강의는 그게 안 된다는 게 아직까지도 너무 저한테 해결되지 않는 미스터리 같은 거라서 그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창작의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아무튼 10월 1일일 거고 비용은 제가 알기로는 한 강의만 봤을 때는 한 40만원 수준이었나 30만원 수준이었나 정확하게는 회의 결과 다시 봐야 되고 그 한 강의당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바만 그렇게, 뭐 안드로이드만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기초 정도인데 기초만 떼도 그래도 큰 개념은 잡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오프라인처럼 완벽하게 하긴 좀 힘들어요. 그건 충분히 인지하시고 하셔야 되고, 전환하실 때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전환하실 때는 일부 금액의 할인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온라인 들어보니까 나 오프라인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코몽이 같은 분들이 분명히, 코몽이님 같은 분들이, 반말해서 미안해요. 아무튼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 거지만 확실한 건 오프라인은 그 개인에 맞춰주는 시스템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온라인에서 오프라인 전환한다고 응용 1단계로 갈 수는 없다라는 게 저의 답변입니다. 이거는 바뀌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아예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상호작용과 어떤 단방향 매체의 차이는 분명히 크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답변 드릴게요. 온라인은 자세히 제가 좀 길이 잡힌 다음에 공지를 다시 할게요. 사실 지금 너무 안 그래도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전개해 나가야 될지 아직 고민이 너무 많아서 요즘도 머리가 좀 아프네요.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어떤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고민 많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자바 기초부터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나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거 위주로 할 것 같아요. C나 아니면 자료구조, 뭐 주로 학교 다닐 때 많이 힘들 수 있는 거죠. 전공자들이나 아니면 뭐 알고리즘 같은 걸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일단 언어 위주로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플랫폼으로 가고 뭐 PHP나 자바 기초, 뭐 스프링 뭐 이런 거 해도 되고, 글쎄요, 뭐 데이터베이스 기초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아무튼 너무 고민 중이에요. 지금 너무 머리가 아파요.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